역시 겨울에는 붕어빵이 최고지. 아, 맛있겠다. 배다 오기 전에 다 먹어야지.
야, 넌 어딜 갔나 했더니 혼자서 붕어빵을 먹고 있냐?
헉, 깜짝이야. 난 또 어떻게 찾았대? 먹을래? 붕어빵?
이야, 수진아. 넌 역시 일상이 수학이구나. 붕어빵을 먹으면서 도형의 뒤집기를 공부하고 있다니.
뭔 뒤집기? 아닌데? 난 그냥 붕어빵 맛있게 먹고 있는 중인데?
마침 붕어빵도 먹고 있으니까 우리 이번에는 평면도형의 뒤집기에 대해서 알아보자. 어때? 재밌을 것 같지?
밀기에 이어 뒤집기라니. 붕어빵 체하겠다. 그래도 뭐 궁금하긴 하네.
이번에는 이렇게 좌우가 서로 다른 집 모양이 있어. 이걸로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으로 뒤집어보자.
배다 넌 맨날 되게 심각하게 말하고 쉬운 거 시키는구나. 이걸 뒤집어 보라는 거지? 일단 오른쪽으로 뒤집어 볼게. 어? 모양이 바뀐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건 모양이 바뀐 건 아니고 그냥 왼쪽과 오른쪽만 바뀐 거야. 뒤집으면 모양은 변하지 않고 방향만 바뀌거든.
그래? 그럼 다른 방향으로 뒤집어도 마찬가지인가? 어디? 왼쪽으로 뒤집으면 방향이 좌우로 바뀌고 위와 아래로 뒤집으면 방향이 위아래로 바뀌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꼭지점이 표시된 삼각형을 모눈 종이 위에서 위, 아래, 오른쪽, 왼쪽 방향으로 뒤집어서 방향이 어떻게 바뀌는지 자세히 살펴보자.
응, 알았어. 그렇게 해. 먼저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위쪽 방향으로 뒤집어 볼게.
응, 잘했어. 그럼 뒤집어진 삼각형은 어떤지 꼭지점을 살펴보고 말해볼래?
당연히 위아래 방향이 바뀌었지. 아래쪽으로 뒤집어 봐야겠지, 이제? 자, 뒤집는다.
도형의 방향이 어때?
역시나 위아래 방향이 바뀐 형태가 되네.
그럼 이번에는 내가 오른쪽, 왼쪽으로 뒤집어 볼게. 자, 이렇게 도형 3개가 만들어졌어.
오른쪽과 왼쪽으로 뒤집으니까 모양은 그대로인데 방향만 좌우가 바뀐 도형이 되잖아.
응, 정확하게 알고 있구나. 도형을 오른쪽, 왼쪽, 위, 아래로 뒤집으면 모양은 안 변하고 방향만 바뀌게 돼.
응, 확실히 그러네.
그럼 이번에는 도형의 뒤집기에 대해 정리해볼까?
도형의 뒤집기는 모양은 그대로인데 좌우로 뒤집으면 좌우의 방향이, 위아래로 뒤집으면 위아래의 방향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어.